이게 이제 제가 만든 업무 자동화예요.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걸로 버는 실제 수입 내역을 보여드리면 뭐 이렇습니다. 그냥 남들 하던 대로 하면 사실 한 달에 50만 원, 아니 그냥 단 한 번도 50만 원 받기가 힘들어요. 근데 제가 하는 이 방법은 아무래도 돈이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게 몇 달만 유지가 되면 나랑 그리고 이거 하는 분들하고 완전히 이제 동기화가 되거든요. 그러면 서로 다 돈을 벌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. 실제 이분은 이제 딱 2개월 정도 꾸준히 했더니 7건 연락을 받았고요. 이분은 이제 벌써 하신 지가 1년 6개월? 요 정도 되셨는데 아예 전업으로 하실 때 뭐 매월 400만 원 이상씩 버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건 매월 정기적으로 돈을 받으면서도 어느 정도 자동화가 가능한, 딱 한 번이 아니라 그냥 아예 확장이 가능한 부업을 알려드릴 건데요. 수익화에 성공도 하고 또 요즘 AI 자동화 이런 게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아시게 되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면서 이제 매일 돈 버는 생각을 하는 주는사람입니다. 제가 돈 버는 방식을 보여드리면 뭐 약간 이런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이제 데이터랩이라는 건데, 제가 이제 마케팅 대행을 하다 보니까 한 업체의 매출을 올려줘야 되잖아요. 근데 사실 매출을 올려주려면 생각보다는 간단합니다. 뭐 당연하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그 중에서 진짜 고객을 좀 걸러주고 또 이 고객들이 재방문할 수 있도록 하는 것, 뭐 이 세 가지를 하면 되는데요. 이거를 싹 다 이제 숫자로 적어 놓은 거예요. 그리고 이걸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화까지 시켜 놓은 거죠. 고객 이름이랑 연락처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뭐 방문 회차 이런 것도 구분이 되고요. 예약 내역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카톡도 갑니다. 보통 마케팅으로 돈을 번다고 하면 뭐 그냥 블로그를 써준다? 아니면 인스타그램을 운영해준다? 뭐 유튜브를 대신 만들어서 올려준다? 뭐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데요. 그래서 처음 마케팅으로 내가 돈 벌어야겠다 이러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뭐 유튜브 배우고 블로그 배우고 인스타 배우고 이것저것 그냥 다 배웁니다. 근데 그러면 배우다 말고 배우다 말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오히려 배우는 데만 돈을 다 써요. 뭐 그러면 당연히 저같이 강의 파는 사람만 돈을 벌게 됩니다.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제 보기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굉장히 소심하기 때문에 이 강의 팔고 욕먹는 게 사실 너무 무서워요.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신 거예요. 뭐 블로그를 써주면 돈을 받을 수 있다? 이거는 너무 1차원적인 그런 어떤 포맷이라는 거죠. 사실 마케팅을 해주고 돈을 번다는 건 뭐 그냥 블로그를 써준다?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. 정말로 매출을 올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 나한테 돈을 계속 내겠죠. 근데 지금 나 혼자 먹고 살기도 어렵고 또 내가 뭐 어떤 자영업이나 사업을 해본 것도 아닌데 누구의 매출을 올려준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. 바로 그런 거를 이 데이터 랩을 쌓아서 해결을 하는 겁니다. 이 데이터 랩의 가장 큰 역할은 뭐냐면요. 내가 한 마케팅, 뭐 그게 블로그가 됐던 인스타가 됐던 유튜브가 됐던 그런 게 지금 매출에 도움이 될 정도인가? 아닌가? 뭐 이런 거를 확인해주는 시트예요. 여기에 보시면 이게 제가 이제 2023년도부터 모았던 건데요. 이게 쭉 누적이 되어서 지금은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매출이 얼마가 나온다 이런 거를 아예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2023년도부터 지금이면 거의 2년 넘게 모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지금 요번 달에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올 수 있는지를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죠. 사실 이거는 뭐 AI니 뭐 이런 거 나오기 다 전이라서 그냥 완전 제가 노가다로 하나하나 보면서 쓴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지금은 아예 자동화를 해버린 거죠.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듯이 지금 이 업체의 예약 비율, 또 노쇼 비율, 예약 취소 비율, 재방문 비율 이런 게 그냥 짜자자자 계산이 다 됩니다. 이런 걸 알게 되니까 매출이 이제 어떻게 변화하는지 또 뭐가 문제인지 이런 게 이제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사실 마케팅으로 돈을 벌려면 이 정도까지는 할 줄 알아야 돼요. 저도 이것까지 할 줄 알게 되니까 이제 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정도의 돈을 버는 거고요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뭐 업무 자동화 이런 것까지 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게 약간 단계별로 해야 되거든요. 저도 처음에 이거를 그냥 뭐 마케팅이고 뭐고 이거 할 줄 모를 때 이걸 해보겠다고 했다가 그냥 뭐 다 나가리가 <laughs> 됐습니다. 특히나 뭐 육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분들은 뭐 이런 거를 배우는 걸 떠나서 뭐 육아하랴, 살림하랴, 심지어 워킹맘인 분들은 뭐 일까지 하면서 진짜 바쁘시잖아요. 근데 이걸 배우는 거를 또 한 번에 하겠다? 이거는 완전 이도저도 안 되는 일이에요. 가끔 처음부터 이제 업무 자동화, 뭐 AI 부업 이런 걸 가능하다고 생각하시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원래는 내가 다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중 하나하나씩을 자동화를 시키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돈을 벌고 있다는 이 자동화 있잖아요. 이걸 그대로 드려도 사실 중간에 하다가 무조건 오류가 생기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제가 그냥 드리면 뭘 할 줄 모르고 나서 한 거기 때문에 오류 수정도 안 되죠. 바로 그러면 <laughs> 나가리가 됩니다. 오히려 일은 했는데 돈도 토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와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만약 내가 처음 할 거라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 그게 뭐냐면 얼마가 됐건 내 수익을 안정화하는 거예요. 1단계 완전 초보자 분들은 내 수익을 안정화하는 거예요. 단돈 2, 30만 원이라도요. 근데 이게 사실 말이 쉽지 매월 20만 원씩 뭐 월급으로 올리려고 하면 거의 몇 년이 걸리기도 하거든요. 물론 뭐 마케팅은 그 정도까지는 안 걸리지만 핵심은 지금 당장 뭘 많이 벌겠다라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쌓아가면서 벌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게 아니고 그냥 내가 지금 당장 돈을 벌어야 된다? 그러면은 그냥 마케팅 말고 다른 거 하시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보였지만 제가 이런 거 많은 사람한테 알리기, 진짜 고객 거르기, 재방문 이걸 해야 이제 매출이 오른다고 했죠. 근데 이렇게 매출을 올려주려면 뭘 해야 된다 그랬어요? 데이터 랩을 쌓아야 된다고 했어요. 결국에 이 데이터 랩이 쌓여야 이 업체의 매출을 올려줄 수 있고 그러면 이 매출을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돈을 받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걸 쌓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알아야지만 그래야 나도 돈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, 그럼 내가 일단은 데이터 랩을 쌓아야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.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쌓나요? 하시는데 사실은 이 데이터 랩을 먼저 쌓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뭐냐? 제가 방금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내 수익 안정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데이터 랩을 쌓는 게 아니고, 이게 뭔 말이냐면 내가 마케팅하는 업체잖아요. 요거는 여기에 데이터 랩을 쌓기 전에 내 수익 안정화를 먼저 시켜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순서가 이걸 먼저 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이게 뭔 말이냐? 아니 생각해보면은 일단 업체한테 돈을 받고 그러면서 내 수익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것도 하기 전에 어떻게 내 수익을 먼저 안정화시켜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까봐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보통 마케팅을 한다고 하면 어디를 마케팅해주지? 부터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 수익 안정화에서 어디를 마케팅하지? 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. 대신에 이것보다 먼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내 수익 안정화가 되려면 내 마케팅하는 게 우선이에요. 이해를 못 하셨을까봐 다시 한번 말할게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군가한테 마케팅을 해주고 돈을 받고 싶다? 그러면은 뭐 이렇게 있겠죠? 나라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. 또 나한테 돈을 줄 어떤 업체가 있을 거예요. 이 업체가 나한테 돈을 줄 겁니다. 그리고 이 업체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또 그 업체의 고객이 있겠죠. 예를 들면 여기가 학원이다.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학부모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업체한테 돈을 받으면 내가 해줘야 되는 건 뭐예요? 이 업체 고객을 데리고 올 수 있도록 여기서 마케팅을 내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일을 시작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죠? 일단은 나는 이 업체를 먼저 찾아야 돼요. 바로 이게 내 마케팅을 마케팅하는 거예요. 이게 이겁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단 나한테 마케팅 문의가 꾸준히 연락이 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. 보통 처음에는 그냥 막 빨리 돈을 벌고 싶으니까 일단 찾긴 찾는데 그냥 한 개 업체만 찾아요. 어떻게든 찾아요. 그리고 어떻게든 계약을 하고 이 마케팅에만 집중을 합니다. 이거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당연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이 뭐 마케팅 실력이 엄청 좋지는 않으실 거잖아요. 그러면 돈을 벌면서 내가 이 실력을 높이겠다 이렇게 쌓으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당연히 효과가 있기가 어려워요. 왜냐면 결국 이 업체가 이렇게 돈을 벌려면 매출을 쌓아야 되는 거고, 매출을 쌓으려면 아까도 말했지만 이 세 가지를 해야 되고, 그러려면 데이터 랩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걸 지금 내가 쌓을 줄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업체 매출을 올리기가 어렵고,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러면 돈을 받았지만 오히려 돈을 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시작한 분들은 아, 나 돈 받아서 너무 좋았는데 막상 온갖 안 좋은 상황을 다 겪고 에라이씨 이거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하고 완전히 이 일을 그냥 빠빠이 해버려요. 그래서 업체를 맡아서 뭐 돈을 받는 것 혹은 그 업체의 데이터 랩을 쌓는 것 이런 게 먼저가 아니고요. 뭐부터 해야 되냐면 나를 마케팅하는 거를 마케팅하는 것부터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한테 마케팅을 문의할 수 있도록 문의를 계속 이 찾아줄 수 있는 환경을, 이 환경을 먼저 세팅을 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는 거죠. 보통 이런 거를 뭐 막 파이프라인이라고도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파이프라인이라는 표현은 뭐 별로 좋아하질 않아가지고, 왜냐면 제가 왜 파이프라인이라고 안 하고 환경이라고 하냐면 사실 이 환경이라는 게 한 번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. 만들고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요. 근데 뭔가 파이프라인은 한 번 만들면 끝나는 느낌을 주잖아요. 근데 이거는 너무 이상적이에요. 제가 아까 만든 자동화 그것도 저는 업체가 많고 뭐 규모가 있다 보니까 하루에도 막 몇 번씩 수정을 하거든요. 업체별로 또 약간씩 포맷이 달라가지고 매번 완전히 똑같이 한다기보단 약간씩 수정을 또 해야 돼요. 여튼 그래서 이런 환경을 먼저 구축을 하고 돈을 벌어야 이게 수익이 안정이 되는 거지, 그냥 지금 당장 얼마를 번다? 이런 게 중요한 거는 아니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그러면 이 환경을 어떻게 세팅하냐? 이 문제가 남겠죠? 이게 뭐냐면 일단 가장 쉬운 거는 그냥 딱 블로그 20개 이것부터 써보시는 게 좋습니다. 사실 이걸 쓰면 이제 보여요. 이 환경이 어떤 식으로 세팅이 되는지를요. 이걸 이제 어떻게 쌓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 찍어둔 게 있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넣어놓을게요. 그래서 어떤 글을 어디 블로그에 뭐라고 써야 되는지는 제가 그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케팅으로 내가 돈을 벌어보겠다 하는 분들이 뭐부터 해야 되는지 알려드렸는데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. 사실 마케팅으로 돈을 번다는 건 뭐 블로그를 써주는 거, 인스타를 써주는 거, 유튜브를 만들어주는 거 뭐 이런 걸로 돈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마케팅으로 돈을 번다는 건 사실 매출을 올려주는 일이에요. 그럼 매출을 올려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그 업체를 많은 사람한테 알려주고요. 또 그 중에서 진짜 고객을 걸러주고요. 또 그 방문한 고객을 재방문하도록 만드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거는 단순히 뭐 유튜브를 띡 만들어서 올려주는 거 혹은 뭐 블로그를 그냥 글 써주고 올려주는 거 이걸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유튜브, 인스타, 블로그는 말 그대로 어떤 결과일 뿐이고 실제로 그 결과를 만들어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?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. 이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가 뭐예요? 내가 지금 유튜브 올렸을 때 진짜 고객이 오고 있는 건지 재방문까지 되는 건지. 여기서 말하는 재방문이라는 건 단순히 그 업체에 다시 오는 것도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뭐도 있어요? 뭐 예를 들면 유튜브를 다시 보는 것. 그러니까 내가 쓴 블로그 글을 이 사람이 뭐 여러 개를 보는지 이런 것들이 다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데이터 랩이라는 걸 구축을 할 줄 알아야 결국 매출을 올려줄 수 있고 그래야 실질적으로 마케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건데요. 문제는 이거를 처음부터 우리가 돈을 받고 연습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. 왜냐면 돈을 받으면 매출을 올려줘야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직 이런 실력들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 랩을 하기 전에 먼저 이 데이터 랩을 뭘로 연습하는 거냐면 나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데이터 랩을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게 내 수익 안정화인데 여기서 말하는 내 수익 안정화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가 마케팅한다는 그 사실, 내가 블로그를 써준다는 사실을 마케팅을 하는 것부터가 먼저라는 거죠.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? 결국에 내가 어떤 업체를 마케팅하려면 이 업체를 찾는 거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를 그냥 하나, 두 개 이렇게 찾아서는 안 되고 완전히 내가 마케팅한다는 사실을 계속 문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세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. 물론 이 환경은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세팅을 할 수 있는데요. 근데 만약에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솔직히 인스타나 유튜브 뭐 아니면은 뭐 틱톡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모든 것보다 가장 쉬운 건 그냥 블로그 글 20개를 일단 써보는 겁니다. 그걸 어떻게 써야 하는지 고정 댓글에 넣어놨으니까요. 한번 참고해 보시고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꼭 한번 이것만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매일 제가 하는 돈 버는 생각에 대해서 제 유튜브에 올리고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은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!